파리의 날씨는 서울보다 훨씬 더 추운 것 같은데? 안 그래, 태일이 형?
지금 날씨가 문제냐? 그보다 만나기로 한 사람은 어떻게 됐어? 프랑스에 사신다는 너희 외할아버지 정말 오시긴 하는 거야? 어?
걱정하지 마. 개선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된다고 하셨으니까 아마도 오시겠지 뭐.
그런 말이 어딨어? 아마도면 곤란하지. 우린 파리 지리에 관해서 하나도 모르잖아.
지구의 운명이 달린 중요한 일이라고 말해뒀으니까 꼭 오실 거야.
아, 오토바이 소리야. 아, 근사하다.
리키!
할아버지!
<laughs> 좋아요, 노엘.
예?
불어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한 거란다.
지금은 크리스마스 인사를 할 때가 아니에요.
빨리 디지몬들을 찾아내지 않으면 큰일이 벌어진다고요.
그래, 그래, 지구가 위험하다 이거지?
근데 할머니는 어디 계세요?
크리스마스 파티에서 와인을 너무 많이 마시는 바람에 집에서 푹 자고 있단다. 그래서 깨우지 않고 그냥 왔다.
<laughs> 우리 할아버지는 정말 멋져.
당연하지. 그보다 파리의 밤은 여전히 조용하고 이렇게 평화로운데 지구에 위기가 왔다곤 도저히 생각하기 힘들구나.
아침이 되면 저희 말을 이해하실 거예요. 기분 나쁘게 생긴 어둠의 탑이 서 있고 흥분한 디지몬들이 날뛰고 있을 테니까요.
끔찍한 크리스마스가 돼버리겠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아침이 되기 전까지 어둠의 탑을 없애고 흩어진 디지몬을 찾아 원래 세계로 돌려보내야 돼요.